집안 습기 완전 제거 방법, 효과적인 습기 제거로 쾌적한 집 만들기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스카트 더 보송 파워 습기 제거제. 요즘 장마철, 집안이 습해져서 걱정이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280g의 대용량으로 8개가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비드 타입이라 제습력이 눈에 띄게 빠르고 강력하답니다. 옷장이나 신발장에 두면 곰팡이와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사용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요. 저는 이미 재구매할 생각 중이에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스카트 사계절 옷장 속 습기 제거제. 요즘처럼 습한 날씨에 옷장 속 꿉꿉함이 걱정이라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. 25개입 대용량이라 여러 공간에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이즈도 작고 가벼워서 옷걸이에 걸기에도 딱 좋아요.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습기를 흡수하는 모습이 눈으로 확인 가능하다는 거예요. 교체 시기도 쉽게 알 수 있어 편리해요. 신발장, 서랍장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하니 한번 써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라브아 향기나는 퍼퓸 제습제 화이트머스크 앰버. 장마철 대비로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랍니다. 이 작은 패키지 하나로 옷장과 차량의 습기 걱정을 덜 수 있어요. 은은하게 퍼지는 화이트 머스크와 엠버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제습 효과도 확실하답니다. 부피가 작아서 공간 활용도 최고. 옷장 안에 쏙 넣어두면 꿉꿉한 냄새도 사라지고 뽀송한 느낌이 가득해져요. 신발장이나 화장실에도 두면 좋고 사용법도 간편해요. 향기와 실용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